열심히 밥을 하는 이경아.
씨발, 밥 차리네.
뭐?
아파 죽겠는데 밥 차리네. 뭔데? 총이가 뭐가 이거? 지랄한다 또 맨날 뭐 사왔다 이거 시장.
<laughs> 전희철. 이게 이경아의 집입니다. 정말 지저분합니다. 정말. 말도 못하게 지저분해. 말도 못하게. 자, 화장실. 쉽게 진짜. 전희철 방. 전희철의 사십 대 데려가기 직전에 전희철의 방. 정말 지저분합니다. 여기도 끝내줍니다. 화장품, 야시다케 화장품.
그건 가져가설라.
음.
지성이라가 너무 기름이 많아 못 쓰겠다.
정말 야시다케 같이 있습니다. 아프다. 하지 마라.
아버님 언제 가노?
아직 안 가셨다.
그 이리 없나? 같이 오시지.
어?
같이 오시지.
아버님 밥도 안 차려주고 있다. 내 올때가, 내 올때가 절대 밥 못 드지 마세요.
오지.
하고 왔다. <laughs> 알아.
아니, 아버님 모시고 오시지 왜 그랬어요?
알았다. 이렇게.
뭐? 아버님.
자, 식탁이는 정말 지저분합니다. 이거 엄청납니다, 여기는. 자, 그리고 반찬 하는 것도
야! 너는 이모를, 이모를.
너한테 밥 달라는데?
지저분합니다.
그거 딸리라고.
우리 딸내만 배고픕니다. 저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나?
오뎅, 오뎅, 오뎅.
전민우!
아씨, 오뎅 한 개도 없나?
전민우!
사오라 하지. 아.
내 머리띠, 야, 내
어, 뭐야?
오뎅이 들어가는 시원한데.
머리띠 섞게 안 쓸게. 안 썼지?
나는 그러면 예쁘게 안 예쁘게? 그 뭐야?
옷 육천 원.
누나하고 나중에 쇼핑 갔다 와 밥 먹고.
누가, 누가 줬어?
안녕 할아버지.
너 할머니한테 나 머리 걷었냐?
어제는 만 원, 오늘은 육천 원.
에이, 이 새끼들.
미안.
이거 이거 내가 못 가니까.
아니, 가야 하는데 왜 카는데?
오빠, 그날 좀 침대 밑에 좀 가라. 침대 밑에 좀 가라니까. 일어나면 밑에 때문에 하루 종일 열받는데 내가 뭐.
아야.
형님, 식사하십시오. 왜, 밥 먹었어요?
지금 게.
자, 민우방.
뭐 달린다, 아빠.
내 말이야, 내 지금 말이에요.
이모가 좋아하는 민우방. 어.
어, 이만, 이, 이만 이천 원.
우리, 우리, 혜영이는 만 이천 원인데 오늘 이모한테 그 빵 있잖아, 이천 원짜리. 커피 먹으면서 먹는 빵. 그거 한 개 사줬다? 민우는 이모한테 안 사줄 거지? 민우 자는 방. 민우 이 왕자님, 멋진 왕자님 자는 방.
나 바뀌었죠? 나 이제, 나 이제 바뀌었어요.
그래?
아, 우리 됐다, 힘들다.
자, 이거 일룸에 가서 이경아가 저거, 아, 신입생 그걸로 사준 겁니다.
민재야.
정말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래 공부 못하면 혼납니다. 진짜 전민우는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
맞을래?
민우야, 이거 비디오, 이거 비디오야. 정말 작지 않아요, 편지가.
네.
잡아봐. 자, 이거 비디오 찍는 거야.
왜 이리 작아요?
정, 정말 작지? 멋지지 않아.
네.
저들 싸움하는 거 보러 갑시다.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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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싫어, 안 돼.
아, 또 온다, 또 온다. 이씨.
민지 어디 있는데? 어, 자다 싸운다네요.
오, 싸움을 찍고 있답니다.
진짜 잘 나오네.
이거 영상 가지고 사십구만 원 가져간다.
찍고 있습니다.
백만 원 한잔 다.
거절합니다.
들어봐.
소주 기타 다 된다.
누나, 그거 어디 갔어? 내가 심판. 심판.